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자, 리플이 최근 단기 조정 흐름을 이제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자, 최근 이 볼린저 밴드의 중단선 21선이기도 한데 이 라인을 따라서 현재 잘 지지가 되고 있고 이제 단기 이평선 위쪽에서 현재 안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동안 볼린저 밴드가 많이 수축을 했다가 이제 다시 확장 구간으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이제 에너지가 쌓였다가 다시 폭발을 하고 있는 그런 초입 구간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본격적인 방향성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리플 같은 경우는 이제 소송이 마무리됐기 때문에 ETF 출시가 좀 더 빨라지게 될 것이고요. 뭐 빠르면 9월달, 늦어도 10월달까지는 출시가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IPO죠. IPO 같은 경우도 최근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심경이 좀 변화가 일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빠르면 올 연말이나 내년 초 정도까지는 좀 진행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리플 같은 경우는 이제 소송이라고 하는 가장 큰 걸림돌이 치워졌기 때문에 그동안에 이런 숙제들이죠. 숙제들이 이제 강력한 호재로 전환을 앞두고 있는 시점입니다. 저렇게 내부적으로 굉장히 강력한 호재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 현재 외부적으로도 지금 여러 가지 호재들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죠. 바로 이제 9월달 금리 인하가 이제 거의 기정사실화 되고 있습니다. 최근 CME 페드워치 분석에 따르면 4.25%로 인하될 확률이 93.3%까지 올라간 상태이고, 자, 10월달과 12월달에도 지금 4%로 인하될 확률이 64%, 12월달 같은 경우도 3.75%로 인하될 확률이 53%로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연말까지 남아있는 세 차례 금리 결정에 모두 다 현재 인하가 될 것으로 좀 전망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4% 고금리 상태에서 이제 3%대로 이제 낮아지게 될 것입니다. 자, 그에 따라 우리 코인시장도 이제 달러와 같은 안전자산에서 우리 코인시장으로 이제 자금이 이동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강력한 훈풍이 이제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굉장히 강력한 또 하나의 호재가 바로 이더리움이 이 지금 대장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인데, 현재 신고가 업비트 기준으로는 이미 신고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해외 거래소 같은 경우도 현재 구간에서 약 3%만 이제 추가 상승하게 되면은 역사적인 신고가를 또 한 번 갱신하게 됩니다. 자, 그에 따라서 이제 알트코인 시즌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게 될 것인데, 지금 비트코인의 도미넌스 차트가 많이 무너지고 있죠. 자, 이것은 지금 전저점들을 모두 다 이탈하면서 하락하고 있는데, 자, 그렇게 비트코인의 점유율 자체가 계속 지금 감소하고 있기 때문에 알트 시즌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게 될 것입니다. 알트 시즌 같은 경우는 지난 2021년 같은 경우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이 최소 10배 급등을 했죠. 뭐 많게는 30배 이상까지 폭등하는 이제 종목들도 출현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때 당시 리플도 지금 소송 리스크를 안고서도 약 13배 정도 급등을 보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 알트 시즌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리플은 소송이 이제 마무리됐기 때문에 이번 알트 시즌이 더욱더 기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최근 단기 조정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절대 털려서는 안 되신다 말씀드립니다. 지금 최근 단기 조정 흐름에 우리 개인분들 많이 지금 매도를 하셨는데 이것은 결국 고래 세력들이 그대로 다 뺏어서 지금 매집을 했습니다. 지난 12일자로 해서 고래들이 이틀 새 9억 개 매집을 했고, 또 13일 바로 어제 날짜로 해서 12억 개의 사재기를 한 것입니다. 지금 금액으로 환산하면은 5조 2천억 원이죠. 정말 천문학적인 자금을 고래 세력들이 최근 4일 동안 모두 다 지금 매집을 한 것입니다. 자, 결국 우리 개인분들 지금 최근에 단기 조정 흐름 속에서 지금 많이 매도를 했는데 이것은 결국 고래 세력들의 먹잇감밖에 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앞으로도 이런 변동성은 언제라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투자라고 하는 것이 한 번에 급등하는 건 절대 아니죠. 계속 상승 조정을 반복하게 되는데 이런 변동성이 나올 때마다 우리가 털리시게 되면은 앞으로 먹을 수 있는 수익 구간을 모두 다 놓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조정 구간이 나올 때마다 우리는 역으로 고래들과 같이 단 한 개라도 더욱더 많이 모아나가는 그런 전략적인 기회로 꼭 삼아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립니다. 자, 그렇다고 절대 아무 구간에나 들어가서는 안 되시죠. 우리는 맥점 자리, 보통 손익비가 좋은 자리라고 합니다. 자, 이런 구간들이 나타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함께 공략해 나갈 거고요. 자, 이에 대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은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에서 실시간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함께 동참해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는 현재 리플이 최소 지금 12달러까지 급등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이런 이제 기술적인 분석입니다. 자, 기술적인 분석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펀더멘탈까지 오늘 영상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무료 소통방 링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상단의 PC 전용 링크, 핸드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하단의 모바일 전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들어오시면 리플에 대한 실시간 자료, 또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대내외적인 이슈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면서 수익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지, 이런 모든 부분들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안심하고 들어오시면 되시겠고요. 그리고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주제로 해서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기본편부터 해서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지표 등 우리가 기초부터 탄탄히 할 수 있는 내용들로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러분께서는 짬 나실 때마다 하루 10분 정도만 꾸준히 보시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보시다 보면은 차트 분석하는 방법, 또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를 해야 되는지, 또 투자에서는 비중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는데 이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수익을 좀 더 극대화시키면서 안정적으로 장기 투자할 수 있는지, 이러한 방법들, 이런 스킬들이 하나하나 차곡차곡 쌓이시게 될 거고요. 여러분 최소 중급 정도까지는 실력이 쭉 올라오게 되실 겁니다. 자, 이 모든 것들은 바로 여러분의 평생 자산이 될 것이니까 꼭 챙겨보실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네, 현재 소통방에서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또 보시다가 나는 잘 모르겠다, 잘 이해가 안 된다는 부분이 있으시면은 언제라도 소통방 통해서 문의 주시면 되십니다. 24시간 계속 운영하고 있고요. 리플 외에도 물려있거나 궁금하신 종목들이 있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개인 무료 상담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침마다 시황 분석과 함께 단타 종목 추천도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물론 모두 다 100% 무료로 진행되고 있고요. 뭐 금전적으로 요구하는 것은 전혀 없으니까 안심하고 들어오시면 되십니다. 여러분께서는 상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6년간의 압축이 터졌다. 리플 대칭 삼각형 돌파 후에 폭발 시동을 걸고 있다라는 소식입니다. 자, 리플이 지난 2018년부터 24년까지 이어진 대칭 삼각 패턴의 상단을 작년 11월 달 돌파한 뒤에 패턴의 측정 목표 기준으로 해서 최대 12.6달러까지 상승 여지가 있고, 이는 현재가 대비해서 약 287% 거의 4배 가까운 수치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실제 리플 같은 경우는 주간 차트를 보시면 2013년부터 17년까지 대칭 삼각형 패턴을 형성했고, 이 수렴의 끝에서 에너지가 많이 쌓인 자리인데 이 쌓인 에너지가 이제 폭발을 했습니다. 자, 폭발하면서 한 번에 급등한 것이 아니라, 자, 1, 2, 3, 4, 5파동에 걸쳐서 이것을 보통 이제 엘리엇 파동이라고 합니다. 이 엘리엇 파동 이론에 근거해서 5파동까지 전개가 됐고, 자, 그 이후로 이제 하락 추세로 접어들었습니다. 자, 이때 저점에서 고가까지 거의 1년이 안 된 시점에서 6만 퍼센트나 급등을 했습니다. 자그마치 600배죠. 지금 100만 원 투자하신 분들 6억 원, 1000만 원 투자하신 분들 60억 원입니다. 엄청나게 지금 많은 수익을 안겨준 역사적인 랠리였습니다. 자, 그런 중요한 것이 바로 과거와 같은 삼각형 패턴이 최근 다시 출현을 한 것이죠. 이전에는 4년, 이번에는 6년 동안 에너지가 많이 쌓인 상태입니다. 자, 수렴의 끝이 바로 작년 11월 달이었는데 11월 달 바로 큰 사건이 있었죠. 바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됐습니다. 우리 암호화폐 대통령이죠. 자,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면서 자, 게리 겐슬러까지 현재 퇴임 소식을 함께 밝혔습니다. 자, 이렇게 이 두 가지 사건이 일어나면서 리플 소송 종료에 대한 기대감이 발생했고, 그로 인해서 리플이 이제 1차 파동이 일어났습니다. 이때 당시 약 600%, 7배나 급등을 했죠. 그리고 1월달 이제 고점을 찍은 이후에 좀 오랫동안 6개월 동안이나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2파동이 전개됐고, 최근 다시 3파동이 현재 진행 중인 과정이죠. 그래서 이제 엘리엇 파동 이론에 근거해서 이제 3파동이 전개되고 있는데, 3파동 같은 경우는 이 5파동 중에서 가장 강력합니다. 그래서 한번 쭉 뻗게 될 것이고, 또 다시 4파동, 최종적으로 5파동까지 전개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리플은 이제 상승 구간에 현재 진입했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우리 현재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나타나고 있는데, 여기에 우리가 털리다 보면은 앞으로 먹을 수 있는 수익 구간을 모두 다 놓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번 사이클에서는 좀 전에 우리가 봤던 기사 내용에서는 12달러까지 목표가를 지금 삼고 있는데, 12달러도 사실 굉장히 보수적인 수치입니다.
자, 지난 7월 8일 한 달 전에 나왔던 기사를 보시면 리플이 3파동 진입이 임박했다. 전문가는 최대 30달러 갈 수도 있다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자, 해당 기사가 나온 시점이 바로 급등 직전의 구간이었습니다. 이때부터 이제 3파동이 현재 진행 중인 과정이고, 3파동은 좀 더 거시적으로 지금 방향성을 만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거시적인 방향성 속에서 단기 조정을 겪고 있을 때 우리가 털리게 되는 것은 이 고래 세력들의 먹잇감밖에 되지 않는다. 절대 이런 우를 범하시면 안 되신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더욱더 파격적인 분석도 있습니다. 지금 리플이 가장 큰 코일 패턴, 삼각형 패턴을 통해서 37,000% 폭발해서 200달러까지 폭발할 수 있다라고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 애널리스트 제이본 마크스는 리플이 이제 곧 독자적인 행보를 보일 수 있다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자, 그렇게 최소 지금 12달러에서 30달러, 뭐 많게는 200달러까지 현재 전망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뭐 목표가를 사실 뭐 삼는 것은 좀 무의미하긴 합니다. 왜냐하면 리플 같은 경우는 이 펀더멘탈이 굉장히 탄탄하고 호재도 좀 많은 코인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으로 좀 바라봐 주셔야 되는 코인이고, 일각에서는 파격적으로 10,000달러까지도 현재 보고 있는 코인이기도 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목표가를 우리가 지금 사실 잡는 것은 좀 무의미한 부분이고, 비중 관리를 통해서 우리는 그냥 장기적으로 계속 끌고 가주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리플은 이렇게 기술적인 관점에서 뭐 역대급으로 이제 200달러까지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이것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펀더멘탈, 그중에 가장 빠른 호재가 바로 ETF이죠. ETF 같은 경우는 이번에 SEC 측에서 상장 기준을 담은 규칙 변경안을 공개를 했는데, 현재 해당 기준을 충족하는 암호화폐가 12개 종목으로 압축이 됐습니다. 여기엔 당당히 리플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승인 시점이 빠르면 9월달, 늦어도 10월달로 현재 예상이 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현재 리플의 ETF가 지금 신청하는 운용사들이 한 10군데 정도가 되죠. 자, 이번에 SEC 측에서 우리 리플에 대해서 굉장히 우호적인 정책들을 많이 펼쳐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10군데 운용사들 모두 일괄적으로 함께 승인을 내줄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 자, 그에 따라서 ETF가 시작이 되면은 공급 충격이 가해질 것이고, 자, 전문가들은 100달러도 가능하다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시스템 리서치에서는 단기적으로 33에서 50달러까지 보고 있는데, 자, 이 수치마저도 보수적인 예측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더 나아가 cup and handle 패턴에 근거할 경우에는 목표가는 77에서 100달러까지 상향 조정이 될 수 있다라고 좀 밝히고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현재 리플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ETF 출시를 앞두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많은 기업들에서 이미 리플의 이런 방향성에 대해서 동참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루 새 3개 기업이 리플을 전략적 준비 자산으로 이미 채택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미국의 얼티캐피털, 웰지 스틱스, 그리고 나스닥 상장사, 이 사우디아라비아의 비보파워, 그리고 중국의 웨버스 등에서 이미 동참을 하고 있고, 또 싱가포르 소재 기업인 트라이던트 디지털에서도 리플의 준비금을 위해서 최대 5억 달러 모금을 진행 중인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준비금의 특성상 단타성이 아닙니다. 사고팔고 하는 게 아니고 장기적으로 보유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 리플의 공급량이 계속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리플의 희소 가치가 올라가게 되면서 가격 상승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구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소송까지 마무리된 국면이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기업들 국가 단위에서 리플을 준비 자산으로 채택하는 움직임들은 더욱더 확대가 되게 될 것이고, 그에 따라서 희소 가치는 더욱더 가파르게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자, 바로 이게 앞으로의 리플의 방향성이기 때문에 단기적인 조정 흐름에 우리가 절대 털려서는 안 되신다 말씀드립니다. 오히려 이런 조정 흐름이 나타날 때마다 우리가 단 한 개라도 더욱더 저점 매수로 지금 대응을 하면서 많이 모아나가는 그런 기회를 꼭 삼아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립니다. 자, 다만 투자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강력한 좀 뚜렷한 호재가 준비가 되어 있다 하더라도 이것이 가격에 즉각적으로 반영되는 것이 아니죠. 미리 선 반영이 되거나 조금 뒤늦게 반영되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 우리가 어디에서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런 타점을 잡는 것이 굉장히 어렵고, 자, 그러다 보면 호재는 분명히 있는데 그리고 방향성도 우상향을 하고 있는데, 자, 우리가 잘못된 위치에서 잘못된 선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단기적인 변동성에도 우리가 흔들리게 될 수가 있고, 그렇게 추세는 우상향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손실을 보게 되는 굉장히 좀 안타까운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호재도 물론 중요하지만 여기에는 분명히 반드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이 결합이 돼야 되고, 이렇게 됐을 때만 우리는 수익을 거둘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부분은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에서 on-chain 데이터 분석을 통해 실제 고래 세력들이 언제 들어가고 언제 빠져나오는지 이러한 부분들을 미리 확인해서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들을 모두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활용하시면 여러분 투자하시는데 좀 더 안정적으로 많은 도움 되실 거고요. 여러분께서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소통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